캡처용 하트 다시 해줄까? 이렇게. <laughs> 어때? 됐나? 됐다. <laughs> 가위바위보는 당연히 되지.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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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가위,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<laughs> 가위바위보! 주먹을 이기는 가위를 본 적 있는 것 같아요. 가위바위보 할까? 가위바위보! 이겼다! <laughs> 그냥 이겼다 먼저 박아버리기. 가위바위보! 이겼다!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어, 이제, 이제 인사하면 이렇게 만져주면 되겠다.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기분이 이상해. 나도 만져줘. <laughs> 어디 만지시는 거예요? 그치만 만져.
막 비벼.
그치만 만져.
존나 비벼.
참을 수 없어요. 간지러워요. 엄마, 이상한 언니가 만져요. <laughs> 오모가 등 좀 긁어줘라. 일로 와봐. <laughs> 막 만져. 막 만져. <laughs> 막 만져. <laughs> 귀여워. 등에서 피가 나요. 어쩔 수 없어. 참아! 참아! 방장아, 거기야. 시원하다. 복복복. <laughs> 복복복. 이거 완전 복복복이다. 등이 아니라 엉덩이 만지는 것 같은데? 이제 엉덩이는요, 이렇게 만지면 안 돼. 이렇게 만져야 돼요. <laughs> 뭔지 알아? 엉덩이는요, 이제 이렇게 만지면 안 돼. 이렇게 살살살 만지는 게 아니라 본격적으로 만져야 돼요.
유입인들 이방 이상해요.
<laughs>
적응할 수 있을까요?
당연하죠. 적응할 수 있답니다. 음, 이렇게 만져야 돼. 이 손가락이 완전 본격적이어야 됩니다. 내가 너의 엉덩이를 만질 것이다? 이런, 이런 손 모양이 자리 잡아야 돼요. 이렇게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여성분들께는 그 엉덩이가 아니라 이제 포함되는 부위가 하나 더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요, 여자들의 시크릿이기 때문에 <laughs> 비밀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